온.
여기가 바로 안산 최대의 핫플 대부도 방아머리 해수욕장.
<laughs> 이런 건 어떻게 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조기 교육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항상 데리고 오셨거든요. 이 어린이들 사이에서 가장 가장 잘하는 일, 어린이보다 많이 파기. 저의 끊임없는 인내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드릴게요, 여기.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습니다. 잘 모르는 이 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은 모두 다 초입에서 파는데 조금 뻘을 와봤다, 저처럼 경력이 많다 하시는 분들 저기 저렇게 앞에까지 가십니다.
<laughs> 너도 뻘 사람 아니잖아.
뻘 사람 맞습니다.
<laughs> 너 도시 사람이잖아, 너도.
아니 도시 사람 아니에요.
를 정하는 뻘 사람만의 팁이 있다면요?
아, 그냥 깊숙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흙이 조금 어두운 쪽에 조개들이 많습니다. 이런 구멍들은, 이렇게 보이는 구멍들은 다 개구멍입니다. 보이시죠? 요거 개.
오, 이 정도면은 뻘 덕후가 맞네요. 이 채널의 정체성은 계속 가져가시네요.
예. 아니, 그럼요. 저는 모든 것에 대한 덕후이기 때문에 요런 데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발견한 건가요?
그냥 냅다 파는 겁니다. 이거는 굴입니다. 이건 아니 굴이다고요.
굴! 아, 굴이다고요?
<laughs> 굴은 아니고요. 이렇게 파시면서 이렇게 만져봐야 돼요.
오, 오, 오.
이거는 죽은 조개입니다.
아.
여기는 꽝인 것 같습니다.
갑자기 신뢰감이 상승했습니다.
제가 이 서해 바다에만 30년 살았습니다. 아주 조개 교육이 잘 돼 있고 어렸을 때는 꽃게도 잡으러 다녔어요.
이거 장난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일하는 거 맞죠?
예. 근데 여기는 아니에요.
근데 한 마리나 좀 잡고 그런 얘기를 하면. 오! 우와! 대박! 와, 아무 말 없이 그냥 딱 잡으니까 되게 멋있다.
무슨 소리야? 갯벌 인생 인정해 주십니까?
아, 지금 한 마리 잡았는데요. 뭐. 한 마리는 뭐.
A few moments later.
네, 생각보다 이게 좀 인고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한번 터지면은 이제 와장창창 나오는데요. 제가 간만에 와서 그런지 조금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폼이 살아나지 않나 보네요.
예.
여기 도착한 지 꽤 지난 것 같은데 어떡하세요? 지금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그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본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깊숙하게 들어왔고.
알겠습니다.
두 번째 조개. 잡았다!
오,
오빠 이거 봐!
우와, 대박! 개커! 얼굴만 해, 얼굴. <laughs>
한참 도달하지 못했지만 한 솥 대파일만큼 끓이려고 했는데 지금 조금 부족합니다.
아유, 많이 잡으셨네. 아, 대단하시네.
깊게 파는 것보다는 사선으로 옆으로 면적을 넓게 파셔야 돼요. 깊게 판다고 해서 효과가 아닙니다. 옆으로 얇게 파야 더 많이 나와요.
과연 이런 팁을 줄 수 있는 실력을 진짜 갖고 계신지 한번 제가 그 육지 가서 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시간 16시 40분. 뭐 화장실 갔다 오고 뭐 이런 거 감안해서 1시간 정도 했는데 이제 결과물 한번 보여주십시오.
정도.
오, 엄청 많다.
이 정도면 꽤 많이 팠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미역국 한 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하게 익었나요? 아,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한 끼도 안 먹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뻘뻘뻘뻘뻘 땀이 나지 뻘뻘 꽃무늬 모자를 챙겨 햇살 아래 반짝이는 진흙 위로 국거리 낄 때까진 안 가 절대 안 가 yeah. 파라솔 그림자에 드러내고 싶지만 조개 껍데기는 선명해서 반짝 발이 푹푹 빠져들어 나를 쭉쭉 끌어내려도 조금만 더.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추운지 기침을 코짝코짝 하네. 무튼간 오늘은 이만 끝. 빠빠롱.